안녕하세요, 아들 여러분, 유장선배입니다. 초대 단체전 전시를 함께 보실까요? 프랑스에서 단체전, 개인전, residency, 미술관 전시 등 정말 너무 하고 싶잖아요. 저쪽 이케아 가방에 있는 게 제 작품이고 새벽서부터 이렇게 출동을 했습니다. 파리에서 라로셸까지는 기차로 대략 세 시간 거리고요. 아침은 항상 이렇게 든든하게 먹어야겠죠. 왼쪽에 검정색 봉지에 쌓여지는 게 제 작품, 오른쪽에 병수 작가님 작품이고요. 먼저 제가 이 라로셸에서 도서관 및 옆에 있는 건물에서 전시를 한 게 이번이 사 년 차인데, 너무 좋은 점은 어, 철수랑 설치 때 이제 기차비가 다 지원이 돼요. 특히 설치하러 갈 때는 점심 식사까지 다 챙겨주셔서 좋은 기억이 있고, 그리고 이제 작년 같은 경우는 제 작품이 팔렸고요. 그리고 Artist fee를 작년에 주셨는데 이번에 어떨지 모르겠네요. 먼저 장소에 딱 도착해서 병수 작가님, 한결 작가님하고 커피 한잔 하면서 작전회의하고, 이 공간이 저희가 생각한 것보다 많이 둥글더라고요. 그래서 이런저런 작품에 대해서 그 전부터 이야기를 했지만, 여튼 지금 보시는 영상은 제 작품인데, 먼저 이렇게 중간중간에 뭐를 껴서 보호하는 게 있으면 이렇게 영상을 찍어야 되는 꿀팁이 필요하겠죠. 왜냐하면 철수 때도 이걸 맞춰야 되니까. 그래서 저는 철, 처음에 설치 전, 후 해가지고 사진과 영상을 다 찍어놔요. 그래서 저희들의 전시가 설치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지금 시월 일일부터 라로셸에 있는 대학교 도서관에 전시 중이고, 맨 처음에 보신 게 한결 작가님, 이거는 병수 작가님 작품이고요. 이거는 제 작품이고, 제가 최대한 들고 갈 수 있는 게 하, 처음에 조금 욕심을 내서 여섯 개, 여덟 개 들고 갈까 했는데 역시 들고 가는 게 한계가 있어서 이렇게 네 개 작업을 들고 왔습니다. 위에 부분은 유리고요. 아래 부분은 한지인데, 제가 아무래도 유리랑 한지로 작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두 재료에 대한 물성을 이용해 제 작업의 이야기를 잘 담아봤어요. 그리고 아래 캡션, 레전드 되게 중요하잖아요. 저런 부분도 항상 꼼꼼히 해야 되는데 이번에 한결 작가님이 큐알코드까지 멋지게 넣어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작품 전시를 하고, 그리고 지금 이게 보는 작품이 병수 작가님 건데 지금 제 거 카메라가 초점을 잘 못 잡아서 잘 안 보이는데, 사실 오른쪽으로 가면 이제 저기 어, 검정색 근처에 약간 텍스처가 어, 이렇게 보여요. 이 느낌이 참 좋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느낌을 내는 어떤 부분도 되게 프로페셔널 하신 것 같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하면 이제 한결 작가님 작품이고요. 이걸 맨 처음에 테스트를 많이 하셨다고 해서 지금 설치를 하니까 큰 문제는 없었어요.
우리가 단체전, 초대전도 있고 그냥 단체전도 있는데 진짜 초대전 같은 경우는 너무 좋은 것 같고, 아뜰리에 여러분들도 이런저런 공모전이라든지 여러 인맥이 생긴다면 좋은 전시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되고, 아 이번에 규정이 바뀌어서요. 이거 참 애매해졌어요. 일단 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정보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들어가세요.